선생님, 병오년의 뜨거운 불기운이 지금 선생님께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이 느껴지시나요? 그동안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하며 속으로 한탄을 삼킨 날이 참 많으셨지요. 이제부터는 막혀있던 길이 풀리면서 선생님 차례가 오는 시간이고 선생님의 세상이 본격적으로 펼쳐지는 해입니다. 1960년생 경자생 쥐띠 선생님들, 선생님은 남들 앞에서는 담담한 척해도 속으로는 늘 계산하고 점검하며 살아오신 분입니다. 쥐띠는 원래 작은 징후를 크게 읽는 감각이 뛰어나고 기회가 오면 빠르게 잡아내는 실전 감각이 강한 띠입니다. 경자생은 쇠기운의 날카로움과 물기운의 빠른 흐름이 함께 살아있는 결이라서 겉으로는 조용하고 신중해 보여도 속으로는 상황을 빠르게 파악하고 손익을 따지며 사람의 마음과 분위기를 재빨리 읽는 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무턱대고 부딪히는 사람이 아니라 속으로 여러 번 따져보고 위험을 피한 뒤에 가장 효율적인 길로 움직여온 분입니다. 그 덕분에 큰 위기 속에서도 버텨왔지만 동시에 머리와 마음이 쉬지 않아 긴장이 오래 쌓였고 혼자 끌어안는 습관 때문에 마음이 지치기도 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2026년 병오년은 불기운이 강하게 살아나는 해이니 물기운이 강한 경자생 쥐띠 선생님에게는 바람이 불어 흐름이 바뀌듯 정체된 일이 움직이고 움츠렸던 마음이 펴지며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물기운은 불기운을 만나면 증기가 되어 위로 올라가듯 마음속에만 있던 계획이 현실로 떠오르기 쉬운 해가 병오년입니다. 다만 불기운이 강해질수록 결정이 빨라지고 마음이 급해질 수 있으니 올해는 빠르게 판단하되 행동은 한 번 더 확인하는 태도가 복을 키우는 핵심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새해 소망 하나씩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2026년 병오년에 경자생 쥐띠 선생님께 도움이 되는 귀인의 흐름은 정보와 길을 연결해주는 사람으로 들어오기 쉽습니다. 쥐띠 선생님은 원래 사람을 넓게 두기보다 필요한 사람을 정확히 붙여 쓰는 감각이 강한데 병오년에는 그 감각이 더 예리해질 수 있으니 귀인의 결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선생님께 힘이 되는 귀인은 월덕귀인입니다. 월덕귀인은 관계가 부드럽게 정리되고 큰 갈등이 완화되며 내 편이 생기는 흐름으로 이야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자생 쥐띠 선생님은 눈치가 빠른 만큼 저 사람은 믿을 수 있나를 먼저 따지는 경향이 있고 그래서 한번 마음이 다치면 오래 다칠 수 있습니다. 병오년에 월덕귀인의 흐름이 붙으면 선생님이 예민해질 때도 관계가 크게 깨지지 않고 필요한 순간에 오해가 풀리면 결국 내 편이 되어주는 사람이 생길 가능성이 커집니다. 특히 가족, 오래된 지인, 가까운 생활권의 인연에서 선생님을 편하게 해주는 사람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올해는 말을 줄이기보다 한 번 더 부드럽게 설명하고 확인할 것은 확인하되 감정은 눌러두지 않는 태도가 월덕의 복을 크게 키웁니다. 두 번째로 선생님을 돕는 귀인은 역마귀인입니다. 역마는 움직임과 이동, 변화 속에서 길이 열리는 흐름으로 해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자생 쥐띠 선생님은 원래 안정 속에서 효율을 찾는 분이지만 병오년은 불기운이 강해 정체된 곳에 오래 머무르면 오히려 답답함이 커질 수 있습니다. 역마의 흐름이 들어오면 선생님이 발로 뛰는 순간부터 소식이 붙고 이동과 만남 속에서 기회가 열리며 작은 변화가 큰 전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직, 부업, 거래처 이동, 생활 패턴 변경 같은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들어올 수 있고 그 움직임이 곧 돈길과 사람길로 이어질 가능성도 큽니다. 다만 역마는 바빠지는 만큼 실수가 생길 수 있으니 움직일수록 일정과 문서를 더 꼼꼼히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선생님께 들어오는 귀인은 천관귀인입니다. 천관귀인은 제도, 규정, 절차, 공적인 흐름에서 도움이 붙는 쪽으로 이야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자생 쥐띠 선생님은 원래 정보 수집이 빠르고 서류와 숫자 감각도 좋은 편인데 병오년에는 계약, 정산, 문서 처리 같은 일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천관 귀인의 흐름이 붙으면 선생님이 필요한 정보를 제때 얻고 복잡한 절차가 정리되고 막혔던 일이 풀리는 가능성이 커집니다. 특히 지원금, 혜택, 행정처리, 계약 구조 재정비 같은 부분에서 길이 열릴 수 있으니 올해는 귀찮아도 서류를 미루지 않고 제때 처리하는 것이 곧 복입니다. 이제 길한 기운의 흐름을 이어가겠습니다. 경자생 쥐띠 선생님에게 어울리는 길신 세 가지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병오년 불기운은 확장과 추진을 키우지만 경자생은 물기운이 강해 감정이 달아오르거나 잠이 흔들리면 전체 리듬이 무너지기 쉬우니 길신은 생활을 안정시키는 방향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선생님께 도움이 되는 길신은 복성입니다. 복성은 생활 속의 복이 커지고 작은 행운이 자주 붙으며 누적된 복이 현실의 안정으로 이어지는 흐름으로 이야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자생 쥐띠 선생님은 큰 한방보다 생활의 안정이 중요하고 작게 쌓아 크게 만드는 감각이 뛰어납니다. 병오년에 복성이 붙으면 갑작스러운 대박보다 생활이 편해지고 돈이 새는 구멍이 막히며 필요한 만큼의 기회가 꾸준히 붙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올해는 선생님이 정리하는 만큼 복이 늘고 생활 패턴을 단정히 잡는 만큼 기회가 붙습니다. 두 번째 길신은 재성입니다. 재성은 재물의 흐름이 살아나고 돈이 들어오는 길이 열리는 쪽으로 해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재성은 들어오는 돈과 함께 나가는 돈도 크게 만들 수 있으니 쥐띠 선생님에게는 관리가 핵심입니다. 병오년에는 지출이 늘어나는 일들이 생길 수 있는데 재성의 흐름이 붙으면 선생님이 지출 구조를 정리하는 순간부터 돈이 남기 시작합니다.
통장 정리, 고정비 점검, 자동이체 정리, 카드 사용 패턴 조정 같은 현실적인 정리가 올해 재성의 복을 단단히 고정합니다. 세 번째 길신은 혜성입니다. 혜성은 답답했던 매듭이 풀리고 막힌 흐름이 정리되며 해결의 실마리가 생기는 쪽으로 이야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자생 쥐띠 선생님은 머리가 빠른 만큼 막히는 순간에 스트레스가 크게 쌓일 수 있고 그 스트레스가 오래가면 건강과 관계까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병오년에 혜성이 붙으면 왜 이렇게 안 풀리나 싶던 일이 풀리고 오래 미뤄둔 정리나 관계의 매듭이 해결 쪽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올해는 애매한 약속, 애매한 돈거래, 애매한 관계를 미루지 말고 정리하는 순간부터 마음이 편해지고 운도 가벼워집니다. 재물의 흐름은 병오년에 경자생 쥐띠 선생님에게 움직이면 붙고 정리하면 남는 운으로 들어옵니다. 선생님은 원래 허투루 쓰는 스타일이 아니지만 마음이 불안해지면 안전을 위해 쓸 곳이 늘어나거나 사람 때문에 새는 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돈이 들어오면 먼저 지출 구조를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가족이나 지인과의 돈거래는 따뜻하게 도와주더라도 조건과 기한을 분명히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병오년 불기운은 말이 빠른 사람을 주변에 붙게 할 수 있으니 급하게 결정하라는 제안, 책임이 흐릿한 투자, 보증과 공동자금처럼 애매한 돈거래는 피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대신 역마의 흐름을 살려 발로 뛰며 확인한 정보, 내가 이해할 수 있는 구조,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움직이면 재성의 복이 실질적인 돈으로 남습니다. 올해는 큰 돈을 한 번에 잡기보다 작은 기회를 여러 갈래로 만들어 모으는 방식이 더 길합니다. 건강은 경자생 쥐띠 선생님에게 올해 매우 중요한 주제입니다. 물기운이 강한 분들은 생각이 많아지면 잠이 먼저 흔들리고 잠이 흔들리면 소화와 순환이 같이 무너지기 쉽습니다. 병오년 불기운이 들어오면 활력이 오르지만 동시에 열이 오르면서 잠이 얕아지거나 가슴이 두근거리는 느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규칙적인 수면이 곧 재물운을 지키는 길입니다. 늦은 시간 자극적인 음식과 과도한 화면 노출을 줄이고 따뜻한 물로 몸을 풀고 가벼운 걷기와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면 불기운이 과해지지 않고 선생님을 돕는 쪽으로 작동합니다. 무엇보다 쥐띠 선생님은 마음이 바쁘면 몸이 더 빨리 지치니 일정이 바쁜 날일수록 휴식 시간을 일부러라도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머리로만 해결하려 하지 말고 몸을 움직여 기운을 풀어내면 마음도 같이 편해집니다. 관계운은 병오년에 활발해질 수 있습니다. 불기운이 강해지면 사람의 말이 많아지고 소식이 빨라지고 만남이 늘어납니다. 쥐띠 선생님은 사람을 넓게 두기보다 필요한 사람을 정확히 고르는 감각이 강하니 올해는 인간관계의 정리가 곧 복이 됩니다. 월덕의 흐름이 있으니 관계가 부드럽게 풀릴 가능성이 크지만 동시에 역마의 움직임이 강하면 새로운 인연도 많이 붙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가깝게 둘 사람은 가까이, 멀게 둘 사람은 예의 있게 거리를 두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특히 돈과 연결되는 인간관계는 감정이 아니라 조건과 기록으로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선생님이 이 원칙만 지키면 천간의 흐름이 보호해주고 혜성이 답답한 매듭을 풀어줍니다. 마음가짐은 병오년을 편하게 보내는 핵심입니다. 경자생 쥐띠 선생님에게 올해 가장 중요한 기준은 빠르게 판단하되 마음은 흔들리지 않게 고정하는 것입니다. 불기운이 강해지면 마음이 급해지고 급해지면 실수가 생깁니다. 그래서 올해 선생님이 마음에 새기면 좋은 기준은 이렇습니다. 나는 급할수록 한 번 더 확인한다. 나는 움직일수록 기록하고 정리한다. 나는 좋은 인연은 붙이고 불필요한 인연은 정리한다. 나는 잠을 지키고 몸의 리듬을 지킨다. 이 마음가짐이 선생님의 운을 단단히 잡아주고 복성이 주는 생활의 안정, 재성이 주는 돈의 흐름, 혜성이 주는 해결의 흐름을 현실로 붙여줍니다. 병오년의 불기운은 선생님을 흔드는 불이 아니라 선생님이 다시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주는 불이 되어야 합니다. 그 불을 등불로 쓰면 길이 밝아지고 불꽃으로 쓰면 지치니 올해는 속도 조절이 곧 복입니다. 1960년생 경자생 쥐띠 선생님들, 2026년 병오년은 정체된 흐름이 움직이고 답답한 매듭이 풀리며 생활이 다시 정리되는 해입니다. 관계가 부드럽게 풀리고 움직임 속에서 길이 열리고 제도와 절차가 선생님을 보호하는 흐름이 들어옵니다. 생활 속에 복이 쌓이고 재물의 길이 열리며 막혔던 일이 해결되는 기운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올해는 정리와 확인을 습관으로 만들고 움직임을 두려워하지 않되 기록을 놓치지 않으면 병오년의 불기운은 선생님을 태우는 불이 아니라 선생님의 인생을 밝히는 복의 불이 됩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도 복이 가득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